우리가 살아가면서 알아둬야 할 상식과 정보를 알아보는 생생정보 생활정보. 오늘은 부산성모병원 이비인후과 윤병우 과장과 노인성 난청에 대해서 알아보고 실시간 상담도 진행합니다. 과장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성모병원 이비인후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윤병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이비인후과 선생님이시다 보니까 또 이어폰 소리에 <laughs> 민감하실 것 같은데 소리 좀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laughs> 오늘이 또 노인성 난청이 주제인데요. 육십 대 중년분 중에 이런 분이 있더라고요. 어느 날 살다 보니까 티비 음량도 올라가고 또 주위에서 하는 얘기를 한 번에 잘 알아듣지도 못하고 자꾸 되묻게 됩니다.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귀가 먹게 되는 것인가요? 라는 그런 얘기였는데요. 귀가 어느 정도 안 들려야 난청이라고 또 하는지, 그리고 이 사연처럼 나이가 들면 모두 난청이 오는 건지 오늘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사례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상생활 속에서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못 듣거나 주위의 소리가 어느 방향에서 오는지 감지하지 못하게 될 때 난청을 의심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이비인후과를 오시게 되고 기본적으로 청력 검사를 시행합니다.
네.
청력 검사는 본인이 들을 수 있는 가장 작은 소리가 어느 정도인지 주파수별로 측정하는 검사이고, 보통 삼십 데시벨, 삼십 데시벨보다 작은 소리를 못 듣게 되면 난청이 이제 막 시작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십 데시벨 정도의 소리를 못 듣게 되면 비로소 사회적 생활 능력에 지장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참고로 일반인의 대화, 저희들이 하는 이런 대화는 육십에서 칠십 데시벨 정도의 소리 크기에서 이루어집니다. 즉, 일반인의 대화가 불가능한 정도가 되었다면 이미 심각한 난청이 온 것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나이가 많을수록 그러면은 찾아올 확률이 높은 건 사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나이가, 사실 나이가 많다고 누구나 난청이 찾아오는 것은 아닙니다. 아닙니다. 주위를 둘러보면 아주 연로한 할머니, 할아버지인데도 귀가 유난히 밝으신 분들도 있죠.
네.
그러나 이런 분들도 앞으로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서 나이가 더 많아질수록 난청이 될 확률도 높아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어, 미국의 통계에 따르면 난청은 노년층 질환 중 관절염, 고혈압, 심장질환에 이어 네 번째로 많은 질환으로 되어 있고, 우리나라 통계에서도 노인성 난청을 가지고 있는 환자 수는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의 약 삼십팔 퍼센트 정도로 추산이 되고 있습니다.
어, 말씀하신 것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의 약 한 삼분의 일 이상이 난청을 갖고 있다는 말씀이신데, 그 난청이 생긴다면 귀가 잘 들리지 않는 거 외에는 또 어떤 문제가 생기는지, 그리고 꼭 치료를 해야만 하는 건지 또 궁금해지네요.
네. 예. 이 난청이 생기면 먼저 가까이 있는 가족들과의 대화에서부터 지장이 생깁니다.
상대방도 이제 되묻는 말에 두 번, 세 번 같은 대답을 반복해야 하므로 대화에서 소외되는 경향이 나타나고 대화를 하려는 시도 자체가 줄게 되고요.
음.
당연히 일반 사회생활도 위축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면 정서적으로 위기, 의기소침해질 수가 있고 우울증이 생길 수가 있고 치매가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
아.
우리 헬렌 켈러 선생님이 예전에 시각장애는 사물과의 단절을 의미하지만 청각장애는 사람과의 단절을 의미한다고 하였죠. 난청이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을 때에는 이제 결코 절대 방치해서는 안 되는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듣고 보니까 '아, 좀 심각한 문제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난청은 왜 생기는 건지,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난청이 올 확률이 높아지는 이유도 궁금하네요.
예, 이 사람의 청각기관에서 가장 중요한 세포는 모두 안쪽 귀, 즉 내이의 달팽이관 안에 들어있습니다. 특히 달팽이관 안에 들어있는 외유모세포라는 부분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 세포가 소리 진동에 대해 잘 반응해야 청력이 좋은 것인데 그 감수성이 시간에 대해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난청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수성이 개인에 따라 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개인별로 청력이 다른 것이지요. 이 외유모세포의 감수성은 어, 외유모세, 외유모세포가 감수성이 좋냐 안 좋냐 하는 것은 가족력과 같은 유전적 요인이 작용하지만 개개인의 식생활이나 아니면 소음 노출, 스트레스 등의 환경적 요인도 복합적으로 같이 작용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남성에 있어서는 담배, 술, 머리의 외상 등이 특히 더 관련이 있고 여성에 있어서는 약물 복용 등이 특히 관련이 있다는 것이 알려져 있습니다.
음.
즉 나이가 들어서 난청이 발생하는가 이거의 유무는 부모님으로부터 난청에 유리한 유전자를 타고났느냐는 것도 중요하고 후천적으로 앞서 말씀드린 요인들을 잘 관리하였는지 이 여하에, 여하에 달려있다고 보아야 하겠습니다.
네. 선천적인 이제 원인도 있고 후천적으로 우리가 평소 생활 습관에서도 비롯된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렇다면 난청이 이미 이제 발생을 한, 난청을 이미 겪고 계신 분들은 어떻게 치료하는 게 좋을까요?
예. 안타깝게도 이 떨어진 외유 모세포의 민감도를 다시 회복시켜 줄 수 있는 약물이나 수술적 치료는 현재까지는 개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군요.
현대의학으로 난청인에게 우선적으로 해줄 수 있는 치료는 보청기 착용입니다.
네.
즉 난청인이 소리를 들을 수 있을 만큼 자연의 소리를 키워서 귀에 넣어주는 것이 현재 나와 있는 가장 효과적이고 우선적인 치료가 되는 것이죠. 네, 일반적으로 이비인후과에서는 사십 데시벨부터 칠십 데시벨까지의 난청을 보이는 분들은 보청기 사용이 도움이 된다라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네, 하지만 저희들이 환자를 보다 보면 같은 청력 수준을 보이는 분들에게 똑같은 보청기를 씌워드려도 그 만족도는 모두 다릅니다. 네, 그것은 마치 각 개인의 인생 경험처럼 청력에 대한 의존도, 그리고 소리를 인지하고 이해하는 능력이 다른 이유도 있겠지만 보청기를 만들고 판매하는 회사마다 소리를 증폭시켜주는 공식과 이 마이크나 리시버 등의 보청기 세부 기기 위치가 모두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각 개인의 귀의 상태에 다르게 적용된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음.
즉 이런 상황에서는 구입 전에, 보청기를 구입하시기 전에 이비인후과나 보청기 상사를 통해 많은 기계를 경험을 해보고 구입하는 것이 구입 후에 보청기를 적응하지 못해서 사용하지 못하는 경우를 그나마 좀 예방해주지 않나 하는 저 개인의 견해입니다.
네, 난청의 경우는 보청기 착용으로 이제 좀 개선을 도와줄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생생정보 생활정보 오늘 부산성모병원 이비인후과 윤병우 과장과 노인성 난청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노인성 난청에 대한 질문 또는 일반 이비인후과 상담도 가능하고요. 백 원이 드는 문자 샵 이삼사공이나 빵톡으로 내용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는 노래 한 곡 듣고 이야기 이어가 볼게요. 소유, 권순일, 박용인이 부르는 틈 듣고 오시죠. 생생정보 생활정보 부산성모병원 이비인후과 윤병우 과장과 노인성 난청에 대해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 청각 재활에 있어서 보청기가 많은 비중을 차지한다는 말씀해 주셨고요.
네.
그리고 가끔씩 뭐 티비나 지하철 광고 아니면 뭐 여러 매체에서 참 다양한 보청기를 볼 수가 있는데 보청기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그 우리가 소위 뭐 가전제품을 살 때도 그렇고 뭔가 물건을 살 때 비싼 게 좋다는 인식이 있잖아요. 그럼 보청기도 비싼 게 좋은 건지도 또 궁금해지네요.
네. 예. 그, 자, 먼저 대부분 환자분들께서 보청기도 한 부분, 한 번 구입하면 영구적으로 쓰는 것으로 알고 계시는데 사실 보청기에는 수명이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음.
그래서 보통 오 년에서 칠 년 정도 쓰시는 것 같고요.
음.
아, 앞서 말씀드린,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보청기 제조 회사와 판매 회사가 참 다양하지만 한 회사 안에서도 제품의 크기와 이 부가 기능에 따라 다양한 제품이 존재합니다.
네.
크기가 작으면 대체로 가격이 올라가는 경향이 있는데 무조건 크기가 작다고 다 좋은 것만도 아닙니다.
음.
귀 속에 넣는 보청기는 미용적으로는 우수할 수는 있지만 크기를 작게 함으로써 이 소리가 들어오는 출력이 작아질 수도 있고 보청기 착용감이 크기가 큰 제품에 비해서 무조건 좋다고 볼 수는 없지요.
음.
그리고 부가기능 면에서 부가기능이 많은 제품을 프리미엄이라고 하고 상대적으로 부가기능이 작은 제품을 베이직 제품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 프리미엄은 베이직에 비해서 당연히 가격이 비싸고 이론상 음질적으로 우수하다고는 보이지만 어, 저 개인적으로는 보청기를 쓰시는 난청 환자를 진료해보면 이 가격 대비의 만족도는 오히려 베이직 제품이 더 높은 경우도 많이 보게 됩니다.
음.
어떤 여하튼 이 개개인별로 이상적인 보청기 선정에 대한 어떤 정형화된 가이드는 사실 없기 때문에 관심 있는 회사에서 한 번의 상담 후 제품을 바로 구입하기보다는 여러 업체를 통해서 보청기를 자주 경험해보고 자신의 귀에 잘 맞다 이렇게 생각하는 제품을 또 그걸 많이 착용해보는 것도 좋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사람들이 다 다르니까 또 본인에게 잘 맞는 그런 보청기를 찾는 게 좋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보청기 외에도 또 소리를 못 듣는 분들이 인공와우나 뭐 이식형 청각기기 수술을 했다는 그런 사례도 접하게 되는데 어떤 경우에 이런 수술을 하게 되는 건가요?
먼저 인공와우는 난청이 심해서 보청기의 증폭 능력으로는 청력 개선이 좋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될 때 이제 하게 됩니다.
음.
양측에 칠십 데시벨이 넘는 난청인이 칠십 데시벨보다 더 안 좋은 난청인이 대상이 되시고요.
네.
우리나라의 경우 기준만 맞으면 기계 한 개까지는 보험이 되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비용적인 부담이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네.
앞서 난청과 동반된 문제가 심각함을 고려한다면 필요하신 분들은 수술이나 이 착용을 적극 고려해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수술 후 지속적인 재활 및 적응 과정이 필요하고요. 음질적인 면에서도 앞으로 발전해야 할 부분이 많은 것도 사실입니다. 인공와우 외에도 중이 임플란트나 골전도를 이용한 청각 재활기기 또 계속해서 어, 이과학이 발전하면서 음질이라든지 착용하는 면에서 어, 발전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다만 이런 기술들은 어, 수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기저질환이 많으신 초고령층에서 우선 시행하기에는 당연히 부담이 있고요. 보통 보청기를 먼저 착용해보고 효과가 없을 때 그때 고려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음. 네. 아무래도 이 한번 나빠진 청력은 다시 회복되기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설명을 들을수록. 네. 그래서 청력이 좋을 때 잘 관리해야지 하는 다짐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면 청각을 잘 유지하고 관리하는 방법도 좀 알려주시죠.
네, 최근에는 우리나라 인구가 이제 스마트폰 활용도가 증가하면서 지하철을 타봐도 우리 스마트폰 이어폰을 이용해서 개인 음악이나 개인 공부를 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네.
이러한 헤드폰이라든지 이어폰 등의 개인 음량 기기들을 남용하다 보면 청각에 당연히 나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음.
특히 이런 기기들을 자주 사용하시는 청소년들이나 이십, 삼십 대 젊은 분들에게서는 이제 잘 유념해 주셔야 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어, 말씀해 주신 대로 나빠진 청력은 다시 회복하기가 대단히 어렵다는 것을 잘 알고 젊을 때부터 잘 관리를 하셔야 하겠습니다.
네.
참고로 대한이과학회에서는 이어폰을 쓰실 때는 육십 퍼센트 이하의 볼륨으로 육십 분, 즉 한 시간, 하루에 한 시간 이하의 시간만 하루에 사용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아, 젊을 때부터 잘 관리해야 한다는 말씀에 저도 좀 찔리기도 하고요. 이어폰을 <laughs> 하루 조-, 거의 진짜 많이 끼고 있는데 그러면 볼륨을 조금 적게 들을수록 조금 길게 써도 되는가 이렇게 좀 이해가 되는데 그렇게 이해해도 좋을까요?
예, 그렇습니다. 육십 퍼센트의 볼륨으로 한 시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의 볼륨이라면 한 시간보다 더 길게 써도 더 무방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네. 아, 라디오 너무 듣고 싶지만 이어폰 사용은 조금, 아, 걱정이 되지만 여러분 귀 청력은 회복되기 어렵다고 하니까 귀 건강 미리미리 챙기셔야겠습니다. 네, 저희 끝나기 전에 또 질문 주신 분이 한 분 계신데요. 무진증님이 유튜브로요. 저는 이석증을 한번 겪고 나서 피곤하면 한 번씩 재발하는데 이석증은 왜 걸리는 건가요? 여쭤봐 주셨어요.
예, 이 이석증은 이제 귀와 관련돼 있는 질환이 맞고요. 사실 오늘 주제인 난청과는 조금 다른 어지럼증을 주소로 이렇게 병원으로 오시게 됩니다. 이제 저희는 양성 돌발성 현훈 이렇게 부르게 되고, 이 자세에 따라서 어지럼증이 유발되기 때문에 체위라는 말도 체위성 현훈 이렇게도 이렇게 부릅니다.
음.
이석증이, 어, 발생하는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달팽이관이 있는 내이 부분에 이 청각기관과는 다른 세반고리관과 이석기관이라고 하는 부분에 이제 해부학적으로 이석이 유착, 유착된 이석이 바로 탈락되면서 엉뚱한 부분으로 가게 돼서 어지럼증을 일으키는 증상이고요.
음.
이렇게 발생하는 이유는 이제 최근 review article 논문을 찾아보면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외상이랑 관련이 있고 팔십 퍼센트 정도는 명확한 이유를 밝히기는 사실 어렵다고 되어 있는데, 개인적인 경험으로 이제 보면 이렇게 재발하시는 분들은 주로 스트레스와 규칙적인 생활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에 대해서 먼저 저희들이 좀 이렇게 관리를 해보시라고 상담을 먼저 드리고 있고요.
음.
많이 어지러우실 때는 적절한 약물 처방을 받으셔서 어지럼증에 따른 이 차적인 낙상이라든지 이런 문제를 좀 예방하시는 것이 예, 도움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마지막으로 이석증에 대한 궁금증도 풀어봤습니다. 생생정보 생활정보 오늘은 노인성 난청에 대해 알아봤고요. 함께해 주신 부산성모병원 이비인후과 윤병우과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의 문자.